몰라. 몰라. 엄마가 빨리 뽑아줘.
그냥 뽑아? 어?
잠깐만. 조금 구독자분들 좀 들어오면은.
음.
방향 맞아요? 아, 제대로 보이나 보네. 내, 내 컴퓨터에서만 이렇게 보이나 보네. 아, 제대로 됐네. 제대로 됐네. 이거 오늘 당첨자 뽑는 거는 그냥 어머니한테 아예 맡겨놨으니까 어머니가 그냥 랜덤으로 뽑아주실 겁니다. 엄마가 뽑아줘. 이십 분. 내가 옆에서 적을게. 실시간으로 그냥 뽑아주면 돼.
이름만 부르면 안 되나?
엄마 마음대로 해. 꽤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독서실인데. 꽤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거. 예.
어머님 댓글 보시, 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름에 모자가 없어서 얼굴이 다 타요. 저는 모자가 꼭 필요합니다. 하답니다. 민근.
미, <laughs> 엄마 친구야. 아, 잠깐 기다려봐. 적어야 돼. 어디 갔어? 아니, 잠깐만. 어디 갔어? 잠깐 어디 갔어? 아까 그거.
몰라.
모른다고? 아, 일단 김민근님.
응.
김민근님 축하드립니다. 나 못 봤는데?
아, 여기 있어. 원래? 여기.
음, 음, 음. 이메일 주소 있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적었어.
음,
한 분 뽑았어, 이제.
큰일 났네.
열아홉 분 더 뽑아야 돼.
제가 꼭 받고 싶습니다. 찬호.
전찬호님?
음.
전찬호님. 축하드립니다. 엄마 읽어주고 바로 넘기면 안 돼?
어, 엄마, 엄마 저 당첨시켜주세요.
저 자세히 보기 한 번만 눌러봐, 엄마. 이메일 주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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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디 갔어? 어, 자세히 보기 한 번만 눌러줘. 이메일 주소 있는지 봐야 돼. 어, 어, 딴 거 누르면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레벨 오십오 님 축하드립니다. 레벨 오십오.
엄마한테 진지하게 연습 좀 시키지.
다음. 너무 위에서만 뽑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중인데?
아, 내려가는 중이야? 지금 세 분 뽑았어.
힐링되는 낚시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영석 씨.
정영성님, 정영성님 축하드립니다.
님.
그냥 랜덤이에요. 어머니 그냥 맘대로 뽑고 있어요. 뭐, 뭐 미리 뭐 저거 한 것도 없고 그냥 어머니도 컴퓨터도 잘 못 하셔가지고
오랜만에.
그냥 랜덤으로 뽑고 있어요. 랜덤으로. 어머니 맘대로. <laughs> 독서실인가요?
A.
<clears throat> A가 뭐야?
몰라?
뭐 래퍼야 뭐야?
금방 어디 갔지? 엄마한테 이거 시키려면 진작에 연습 좀 시켜주지.
그냥 엄마 맘대로 뽑아 그냥.
그러니까 뭐 컴퓨터도 오래간만에 만져봐갖고.
아, 왜 거짓말해? 시작하기 전에 연습했잖아. <laughs> 왜 거짓말하고 있어?
어머니 저는 구독자 정말 없을 때부터 꾸준히 보고 있습니다.
뭐야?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적어야 돼. A S T R O M A N T I C. 영원님 축하드립니다. 일 번.
다음에 그래도 이제 좀 보이기는 하네. 아유. 오, 건우홍 씨 방송 잘 보고 있어요.
권오웅 씨. 잠깐만 엄마. 응, 적었어. 읽어주고 바로 내리면 안 돼. 나도 적어야 돼. <laughs>
음. 삼촌 매일 주술에 고치 고릅써.
아, 허준성님은 메일 주소가 없네요. 잠, 잠깐 또 넘겼어?
응?
아, 뭐야, 왜? 아까 그 허준성님.
어디 갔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되게 웃긴다.
메일 주소가 없는데?
없어?
허준성님?
음.
메일 주소가,
그럼 안 되는 거?
메일 주소가 없으면은 안 되지. 아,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인가요? 허준성님? 그러면은 채팅창에 메일 주소 한번 적어주세요. 지금 어차피 시청하고 계시니까. 허준성님. 허준성님이 남겨주신 댓글에 대댓글로 해갖고 메일 주소 하나 남겨주세요.
댓글 다신 거, 댓글 다신 거 거기 밑에 거기다 달아주세요. 메일 주소. 지금 일곱 분 뽑았습니다. 일곱 분, 열세 분 남았어요. 됐어. 이제 움직여도 돼. 저희 어머니가 채팅창을 못 봐요. 눈이 안 보이셔갖고 일부러 지금 저기 모니터가 이게 작은 게 아닌데 글씨도 좀 많이 크게 해놨거든요. 안 보이신다고 하셔갖고 돋보기를 안 쓰고 오셔가지고.
돋보기가 아니고 엄마 안경.
<laughs> 돋보기랑 <laughs> 안경이야? 아, 또 돋보기랑 안경이랑 틀려?
어. 조사님, 꽝조사님, 어부유 제발 나, 네, 한좀 뽑아주이소.
꽝조사님? 저거 엄마 잠깐만 자세히 보기 한 번만 눌러줘. 어, 또, 또 움직였어. 또 움직였어. 밑으로, 밑으로. 아니야, 그, 그분 아니야. 꽝조사님. 잠깐만 줘봐. 아까 밑에 있지 않았어? 밑에 계셨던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이걸 눌러야지. 아, 메일 주소 있으시네.
어.
꽝조사님 축하드립니다. 여덟 번째 당첨.
알로 또 내려갈 거야.
음. 골고루, 골고루 뽑으면 돼. 근데 글씨 보고 뽑, 뽑는 거 맞아? 그냥 막 랜덤으로 뽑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요.
<laughs> 글씨 보고 뽑는 거 맞는 거지?
음. 근데 글씨가 너무 많은 거는 엄마가 글씨가 안 보여서 안 보는 거예요, 거의.
음.
S, C.
S?
지난달에 제주도 한 달 살기 하면서 두루우거님 채널을 통해 많은 정보를 얻고 여러 어- 어류들의 손맛을 보았습니다.
저기 자세히 보기 한 번만 눌러줘.
자세히 보기.
음.
자세히 보기.
음, 눌러.
아, 엄마 얼마 만에 컴퓨터, 얼마 만에 컴퓨터를 만져보는 거야?
아, 메일 주소 있으시네. 영어엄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지금 아홉 분.
아, 어. <laughs> 거짓말 쳐.
<laughs> 엄마가 전지현은 아니지.
<laughs> 거짓말 치니까 하나. 어디 갔지 금방?
아, 아까 그건 안 뽑는 거야? 전지현 댓글은?
아니, 할 건데 어디로 금방 도망갔어.
아, 한다고?
응.
그걸 뽑는다고?
너무 재밌잖아.
아, 재밌어?
응.
음, 음, 재밌구나.
근데 원래 도망갔네. 응.
몰라, 난 어딘지 몰라, 난.
완전히 저기잖아. 개그, 개그.
이미 지나갔네.
응.
못 찾겠네. 아마 다시 위로 올라갈 거예요. 거의 다 내려왔거든요, 지금 막대바가.
주민성. 너무너무 갖고 싶습니다. 끝에도 해줘야 돼.
그래, 끝에도 해야지.
응.
근데 그 부르고 나서 너무 빨리 움직이지 마. 나도 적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됐어, 됐어, 적었어.
됐어?
이제 위로 다시, 위로 다시 올라가면서 뽑으면 돼.
어,
이것도 확대가 되나?
골고루 해야지.
되네.
이혜정 아빠. 이것도 자세히 봐?
자세히 봐야지. 메일 주소가 있는지 없는지 봐야지. 저도 누가 당첨될지 아무것도 몰라요. 어머니가 그냥 랜덤으로 막 하는 거라서.
정신없이 하네. 있어?
이혜정 아빠님 축하드립니다. 메일 주소 있으시네.
엄마한테 안경 쓰고 오라 그러지.
왔다 갔다 하면서 뽑아.
응.
아니면은 지금 채팅창에 들어오신 분 중에 한 두 분 뽑을까?
어, 어, 어.
어라고? 아, 그렇게 뽑아? 이거 글씨 거기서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렇게 확대를 해놨는데 안 보여?
아, 보이긴 보이는데, 아, 보여.
잠깐만. 더, 더 확, 이거, 이건 보이지?
서근우, 아, 어디로 도망갔네, 금방?
이건 보이지?
어, 어,
지금 채팅 올라가고 있거든?
어. 어,
여기서 딱 두 분만 뽑으면 돼.
어. 이걸 봐야 돼, 이쪽에서?
아, 여기 지금 보이죠? 올라가잖아, 채팅.
음,
여기서 엄마가 요 앞에 글씨만 뽑으면 돼.
음.
위로 올려봐.
위로 <laughs> 올리라고? 아니야, 그냥 여기서 지금 바로 보면 돼.
홍바람.
홍바람?
어머님. 음.
홍바람. 홍바람 축하한다. 홍바람이 그 같이 낚시를 갔던 동생인데 어떻게 또 저번에 참돔 이벤트 할 때 홍바람 당첨되지 않았었냐 너? 운 좋다.
에이?
제 참, 참돔 이벤트 할 때 한 번 당첨됐었어.
저기서 많이 봤어, 댓글에서.
댓글에서 많이 봤다고. 어.
엄마가.
또 다음 분.
아, 그 다음에, 아, 기억에 나는, 어, 제,
아, 채팅창에서 엄마 두 분 더 뽑아줘. 두 분.
응?
어, 지금 이렇게 들어와서 시청해주고 계시니까.
응. 임, 아니, 왜 이렇게 자꾸 금방 도망가? 양형, 양현국.
양형국님, 양현국님
응. 그 다음에, 음,
축하드립니다. 지금 당, 그 불러주신 분들은 댓글에 메일 주소 있는지 확인하고 댓글 달아주시면 되세요. 당첨되신 분들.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임승훈, 승훈 씨.
임승훈, 임승훈,
음. 됐냐? 더해?
음, 됐어. 댓글에서 이제 한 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음.
한, 한 번만 하면 끝나?
어, 지금 세 분이나 뽑았어, 채팅창에서. 어차피 다음에 또 이벤트 할 거니까 그때 또 도전하시면 되니까. 댓글에서 한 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금방 도망가고, 금방 도망가고 그러지?
잠깐만. 일단 이거는 남겨놓고 한 분 남겨놓고 다섯 분을 뽑아야 되는데
응. 그건 너가 해.
다섯 분은 이렇게 계급, 계급 있는 분들 뽑아야 되거든?
아, 힘들어. 응.
저렇게 아이디 뒤에 저렇게 저런 식으로 마크 있는 분, 어, 어, 어.
그러니까, 응. 아, 이거? 이거? 그거,
아니, 그 하트 말고 이거 마크. 이런 식으로 마크 있는 분들 다섯 분 뽑아주면 돼, 빠르게.
어, 그것도 엄마가 해?
음. 왔다 갔다 하면서 찾아서. 찾아주세요. 가입해주신 분들 다섯 분 뽑아드리기로 했거든? 이거 그냥 찾는 분들 순으로 부를 것 같은데, 엄마 왠지.
안 보여.
아, 그러니까 찾아야지.
엄마는. 아까 종건이가 봤었는데.
<laughs> 찾아주세요.
오늘 안에 찾겠나?
그러니까. 그냥 네가 찾지 그거는.
어? 어, 어, 어. 못 보는구나, 엄마.
어.
그냥 한 분 뽑아. <laughs> 한 분 뽑아, 그냥. <clears throat> 아무나 한 분 뽑으면 돼, 마지막.
이건
아니야. 영어도 두 분이나 계셔. 변아. 영어도 두 분 뽑았다.
왜 그랬지?
뭘 왜 그랬지야. 영어도 뽑아야지, 당연히. 뭘 왜 그랬지야. 왜 그랬지는 뭐야.
준호 씨 했냐? 아까?
최준호님?
어. 아까 했냐?
아, 이거. 아, 최준호님 없네.
했. 뭐가 없어.
어, 안 뽑, 안 뽑았네. 최준. 최준 오야 호야. 어디 갔어 또? 적어야 되는데 어디 갔어? 왜 이렇게 <laughs> 왔다 갔다 움직이네. 어디 갔어 또? 최준 호야 오야?
최준호.
호야?
응.
최준호님 축하드립니다.
다시 찾아봐야 되겠네. 응. 엄마는 엄마 모자 하나 뽑아가려는 줄 알았어.
엄마 모자를 왜 뽑아가?
그랬더니 이거 안경 쓰고 그렇게 오라 그러지. 세수도 안 해. 오늘따라.
괜찮아. 엄마 얼굴 안 나와. <laughs> 뭘 세수를 안 하고. 세수도 안 하고 나와 집에서?
그냥 너 빨리 왔다 가려고.
다, 뽑- 아니 다 뽑았네 엄마.
댕겨?
나와봐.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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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어.
이거 이거 삼각대 조심, 삼각대 조심.
아유, 수고했어.
어, 삼각대 조심. 알았어. 삼각대 조심.
너무 오래간만에.
자, 이제 그 회원분들 다섯 분 남은 분들 뽑겠습니다. 제가 어머니가 찾지를 못하셔가지고 위에서부터 한번 보고. 아, 이게 화면이 엄청 저기 돼 있어서 그러네.
근데 엄마 스마트폰 어디 갔지?
일단 주재훈님, 주재훈님 축하드립니다. 한 분 뽑았고, 자, 내려가면서 음,
진짜로 엄마 스마트폰 어디 갔나?
김곤봉이님. 김곤봉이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아, 이게 내가 찾아도 찾기가 힘드네. 박기준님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밑으로 쫙 내려가서 여긴 없나? 엄마 막 변기 물 내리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어?
그런 것도 다 들어가?
아, 그럼 소리 다 들리지. <laughs> 아키님 축하드립니다.
구멍인데
마지막으로 건스미스님. 엄마 긴장했나 보네. 화장실 가서 바로 볼일을 보네.
눈이 안 보이니까.
자, 이십 분 다 뽑았습니다. 이번에 당첨 안 되신 분들은 어차피 또 한번 할 거니까, 그리고 오만 명, 오만 명 구독자 되면은 또 이벤트 한번 할 거니까 그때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